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렉서스 LS 500 차량입니다. 2019년 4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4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사륜구동이 가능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40,988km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